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천인홍 팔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인홍 팔 단, 이 선수 정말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최근에는 갑조리그 선수였다가 지금 해설 쪽으로 방향을 튼 선수인데요. 상당히 해설 쪽에서는 가장 중국 내에서 인기가 좋은 그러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대 중국의 천인홍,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기민찬 선수고요. 백이 천인홍 선수인데요. 자, 두 기사가 모두 화점 소목 포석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기민찬 선수가 나래자로 걸쳐가니까 자, 이거 맞, 맞대응하듯이 같이 나래자로 두어갔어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먼저 이와 같이 두어갔는데요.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는 먼저 하나 눌러가고 자, 이곳을 받으면 그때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 무난하게 두어갑니다. 자, 그러자 이제 천인홍 선수 얼른 입구자로 두어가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만약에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받게 되면 이곳 삼삼을 파고 들어오는 이러한 전략으로 지금 바둑을 두어갈 게 떡하니 보이기 때문에 발빠른 포석이 되겠죠, 백 입장에선. 그러니까 이제 기민찬 선수가 오히려 더욱더 속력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천인홍 선수 이곳을 막아두고요. 자, 이와 같이 날일자로 강력하게 덮어 씌워오는데 기민찬 선수 붙여갑니다. 자, 젖혀오니까 또 한번 치받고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갔는데, 자, 이곳으로 두어갔는데요. 자, 입구자 두어가고요. 상당히 복잡한 그러한 정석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 이거 정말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맞춰 쳐오니까, 자, 이거 호구 치고요. 자, 이거 호구 치니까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단수 치고, 아, 이곳이요. 보통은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참 많이 두지 않습니까? 이곳 두고 뭐 이곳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가는 이러한 바둑이 예상이 되었는데, 야, 이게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이곳으로 두어갑니다. 자, 그러면 기민찬 선수도 이곳을 하나 끊어가고요. 자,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하나 끊어둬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데 단수를 치고 나오죠. 그리고 젖혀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일선까지 내려 빠지면서 이제 여기 있는 백돌을 위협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고 있죠. 기민찬 선수도 일단은 이곳을 막아가면서 최대한 백의 활로를 줄여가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자, 지금 이 자리를 하나 나가는 수순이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이에요. 이 수가 왜 좋은 수냐? 여길 두게 되면 단수 치고 나가게 되었을 때 이 장면에서 축으로 오히려 이게 나가는 순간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지금 자충을 만들어내는 수순이에요. 그렇다고 백은 이곳을 단수를 안 칠 수야 없습니다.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뻗어두기 시작하죠. 자, 지금 당장 이 백돌과의 수상전에서는 이 지금 백이 활로를 내려오지 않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일단 뻗어두면서 약점을 지켜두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일단은 여기는 여기 끊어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수상전은 백이 자신 있다 이러한 뜻인데, 일단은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자, 이 자리를 놓칠 순 없고요. 그리고 단수당한 돌을 나가버리니까 자, 지금 이곳을 밀어붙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제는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될 것 같이 보여요. 하나 뻗어두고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뻗었는데 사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젖혀왔을 때 이 단 젖힘까지 하면서 이와 같이 막아가는 것이 가장 무난한 진행인데요. 한번 뻗었어요. 그러자 이곳 하나 끊어두고 자, 이와 같이 활로를 줄여오면서 여기 있는 흑돌을 백이 잡아둡니다. 자, 물론 지금까지의 형세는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런 장면이고요. 자, 지금 백이 워낙 세력이 두터워지다 보니까 보통은 이와 같이 두 칸을 벌려야 되는데 이런 거 벌리다 보면 나중에 이제 서서히 이런 데 하나 눌러가기 시작하면 점점 백의 집이 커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상황에 맞는 아주 시기적절한 그런 날일자 수법을 두어왔고요. 그러자 이제 삼삼을 파기 시작하는 천인웅 선수 어느 쪽으로 막아올 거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데 정말 어려운 장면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아, 기민찬 선수 이곳으로 뒀는데 사실 지금은 여기로 막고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두어서 이 단 젖힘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곳은 당해주더라도 자, 이와 같이 두어가는 것이 가장 무난한 그러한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방향을 잠깐 잘못 막았거든요. 자, 이렇게 막게 되어서는 약간 천인웅 선수가 흐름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젖혀갔어요. 당연히 천인웅 선수 입장에서 막아올 테고요. 자, 이곳을 이 단 젖힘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잡아두니까 이와 같이 지켜가면서 은근히 여기 있는 백돌을 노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어, 천인웅 선수 과감하게 뛰어 들어옵니다. 자, 지금 이 수가 상당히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어떻게 응수를 해야 될지가 까다로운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일단은 치받았어요. 지금도 사실 이런 데를 먼저 가고 싶기는 한데 여길 건너 붙이고 끊어서 돌려치는 이와 같은 수순을 당하면 이 백의 모양이 커지는 순간 흑이 아무리 집을 많이 지어도 이 바둑은 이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데를 받아준다면 이제는 여길 공격 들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어, 먼저 거, 적극적으로 붙여오기 시작하는 천인웅 선수, 기민찬 선수는 침착하게 뻗어주고 있고요. 자, 결국엔 이곳을 지켜두니까 이제 공격 들어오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그러자 천인웅 선수 또다시 이곳으로 두어오는데 아, 이거 지금 어떻게 둬야 될지 정말 난감합니다. 기분 같아서는 이렇게 갈라가고 싶기도 하거든요. 자, 근데 이곳을 갈라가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하나를 두어가요. 자, 그럼 이 돌이 빠져나오면 안 되니까 이곳을 지켜둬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여기를 하나 두어 가고요. 그리고 이곳을 덮어 씌워오면 이제 여길 젖혀갑니다. 그 다음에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단수를 치고 자, 여길 끊어왔을 때 돌려치는 거죠. 나가면 이와 같이 쭉쭉 밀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거침없이 밀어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곳을 젖히면 또 먹었을 때 이 중앙 쪽에 있는 백의 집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서 함부로 행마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적극적으로 붙여가긴 했는데, 아, 끼워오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단수 치고 나가고 여기를 연결하면 이제는 이곳으로 막아가는 것도 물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거 단수 치고 또다시 이렇게 호구로 치게 되면 이 반대쪽에 있는 흑돌이 닫혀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바깥에서 단수를 쳤고요. 자, 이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막으면 이제는 여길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수가 또 성립을 해요. 자, 이곳을 나가면 또 나가야 되는데 이때 이런 데까지 막아가는 수가 또 성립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결국엔 돌고 돌아서 이곳을 두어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이 여길 호구 치고 또다시 여기를 노려가는 그러한 전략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물론 백도 지금은 조금 살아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적극적으로 도와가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지금은 여기서는 여기까지만 해놓고 이렇게 응수타진을 물어보는 것도 상당히 흑 입장에서는 골치가 아픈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고, 자, 단수 당해줄 거 당해주고, 자, 이와 같이 틀어 막아갑니다. 그리고 젖혀오니까 하나 기분 좋게 때려내고요. 지켜두었어요. 결국엔 이곳으로 넘어갔는데 이제 바로 백돌을 공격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기민찬 선수의 기풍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막아가고 싶기도 한데, 저 백이 이렇게 두어가는 순간 이거는 정말 낙이 없어요. 이미 좌변에서는 흑돌이 잡혀있고 좌변에 백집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힘을 써야 되는데 중앙은 오히려 백돌이 또 두텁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가 오히려 적극적으로 공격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천인웅 선수도 이제는 이 돌을 살리는 것보다는 먼저 갈라가면서 공격을 들어가겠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 붙여두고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붙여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두었는데요. 자, 그렇죠. 기민찬. 가만히 있을 기민찬 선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신의 기사로 불리는 기민찬 선수 역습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 치니까 돌려칩니다. 자, 그리고 연결하니까 이곳까지 연결을 했고요. 자, 같이 연결하는 이러한 형태가 만들어졌는데, 자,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기민찬 선수가 많이 따라잡았어요. 이제는 사정권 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다라는 건 이 흑돌을 더 이상 공격이 잘 되지 않는다, 이러한 뜻에서 이곳을 붙여갔는데 적극적으로 젖혀가죠. 자, 지금 이쪽으로 젖혀가고 끊어오고 뻗으면 이 돌이 당장 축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백돌이 갈라졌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여기를 하나 응수타진합니다. 자, 막아두고요. 아, 이곳 귀까지 막아가면서 중앙 쪽으로 흑으로 하여금 나가라, 이러한 뜻을 내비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 나리자로 두어가는 수가 또 좋아요. 이곳을 건너 붙이면 막아가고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단수 쳤을 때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언제든지 이곳을 두면 이게 빠져나가더라도 하나 때려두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쭉쭉 밀어가다가 날일자 두면 오히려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이곳 날일자로 둔 수는 상당히 지금 실전적이면서 약간 자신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날일자는 좀 발견하기 어려운데 역시 기민찬 대단합니다. 그 수를 발견했고요.
자, 붙여오니까 맞춰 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오니까 자, 쭉쭉 밀어가는데 중요한 건 이 형태가 지금 흑이 중앙 쪽에 두터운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거 자칫 잘못했다가 백돌 잡히면 바둑은 여기서 끝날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드디어 천인홍 밀고 나오는데요. 기민찬 선수 거침없이 막아갑니다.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 번 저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지킬 수밖에 없는 게 한 번 더 밀었다가는요. 자, 지금 이쪽 끊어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 지켜둡니다. 자, 기민찬 선수도 오히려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서 여기돌을 못 잡더라도 이제는 이 뒤에 있는 백돌만 잡으면 이제는 상변 쪽에도 집이 있고 이건 내가 괜찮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기민찬 선수가 대한민국의 제이의 이창호 구단이라고 불릴 정도로 형세 판단과 그리고 끝내기가 워낙 좋은 기사이기 때문에 저 지금처럼 이와 같이 압박 들어가면 천인홍 선수 입장에선 떨릴 수밖에 없어요. 자, 천인홍 지금 여기서 급소 한 방을 때리기 시작하는데 글쎄요. 자, 이 백돌이 오히려 흑돌보다 더 위험한 거 아닙니까? 자, 이거 무조건 이쪽으로 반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지켜둡니까? 자, 지금 이곳을 지켜둬요. 아, 기민찬 선수 지금 돌다리도 두들겨 간다라는 식으로 이걸 지켜뒀는데, 오, 이곳 하나 찔러두고요. 자, 그리고 날일자로 지금 두어가는데 그래도 끊긴다 이 얘기입니까 지금? 어, 아닌데요. 그냥 두텁게 지켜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 두텁게 두어놓고 만약에 이런데 연결하면 이제 기민찬 선수 이런데 차렷해갖고 자, 이쪽 돌을 압박하면서 이제 바둑 따라잡겠다 뭐 이러한 뜻가스로 보여지는데, 어, 이곳으로 나가기 시작하는 천인홍 선수. 그러자 뻗어두고요. 자, 결국엔 천인홍 선수도 그냥은 살리지 않고 이곳을 먼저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으로 막으면 젖혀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넘어가는 순간 여기가 집이 완전 쪼그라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를 노리고 있는데, 자, 기민찬 선수는 쉽게 살려줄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막아갔고요. 실리로는 약간 더 손해긴 한데, 자, 지금 여길 눈목자로 뛰어들어가면서 이 백도를 압박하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지금 요것만 물어본 채 바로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역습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천인홍 선수도 자, 지금 여기 쉽게 봤다간 안 되는 게 지금 이렇게 젖혀갔을 때 저 지금 이게 백돌이 살아갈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게 지금 기민찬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 하나 찔러오니까 막아가죠. 결국에는 오는데 젖혀갑니다. 자, 지금 드디어 끊어지긴 끊어졌어요. 백돌도 지금 장담할 수 없는 그러한 장면이 만들어졌고요. 이제는 천인홍 하나 찔러 들어가는데 빠져듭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고 가니까 아, 급수 한 방 때려요. 자, 지금 이곳으로 끊어봤자, 자, 이쪽 연결하고 단수 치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걸 나가는 거는 이게 장문으로 잡히긴 하는데 요거 끊어버리는 순간, 그러니까 지금 이쪽 부분을 나가는 게 아니라 흑도, 자, 여기를 끊는 순간 요 돌만 잡아도 지금 기민찬 선수 나쁘지 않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지금 기민찬 선수 형세 판단 끝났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자 이제 천인홍도 이 도전만 잡고 중앙이 잡히면 이건 남는 장사가 아니죠. 이건 완전 밑지는 장사이기 때문에 자, 천인홍 선수 이곳까지 연결하고 버티는데요. 글쎄요, 이곳을 뻗어둡니다. 자, 지금 점점 백돌이 위험해지고 있는데 믿는 구석이 있는 천인홍 선수예요. 자, 이곳으로 나가는 순간 이 지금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뭔가 이런 데 약점을 지키면 이곳도 하나 선수가 듣고, 자, 이렇게 그냥 호구치기만 하더라도 쉽게 백돌이 살아갈 수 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지금 기민찬 선수 삼 단 젖힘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엄청난 젖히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와, 이거 지금 봐도 봐도 멋진데요. 자, 지금 양단수를 치기 시작하죠. 그러자 기민찬 선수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이곳 양단수 따위는 필요 없다 이거예요. 자, 이곳을 때려내는데, 자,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하죠. 자, 이 백돌이 지금 살아갈 수가 있느냐, 이게 정말 저 역시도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뛰니까, 자, 쌍립을 쓰면서 치받아가면서 이 돌 잡으러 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가니까 한 칸 뛰죠. 이곳을 붙여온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단순하게 살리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 흑돌이 여길 두면 끊어지니까 여길 끊어가면서 수상전 한번 벌이겠다, 뭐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오니까 아, 그 자리가 또 급소 자리입니까? 아, 그 자리가 놓이고 보니까 또 좋네요. 자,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자, 이거 찔러 들어오면서 드디어 뭔가 수상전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오, 지금 이곳을 뻗으면서 백은 집이 있고 흑은 집이 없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쌍립 쓰면서 버텨가고요. 그리고 치받아 갑니다. 자, 결국엔 이곳을 찝는 수가 좋은 수순이네요. 아, 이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를 지금 들여다보는데 이게 왜 거길 들여다볼 수밖에 없냐면 지금 이런 데를 두어가고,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뭔가 수상전으로 엮으려면 이런 자리를 또 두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예를 들어서 그냥 가볍게 이런 식으로 바둑이 정리가 된다고 치더라도, 자, 지금 이쪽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곳을 두어 가면, 자, 이곳에 두어 가더라도, 자, 뭐 일단 이렇게 일선으로 젖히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럼 이곳을 두어 갔을 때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정확하게 한 수가 빠르죠. 흑이 한 수 빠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잡히었더라도 지금 좌변에 백이 집이 있으니까 지금 이곳 우변 쪽에서 조금만 이득을 보면 된다. 이게 천인홍 선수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찝어가니까, 자, 이곳을 들여다보고 있죠. 하지만 이 중앙이 잡혀서는 큰일 납니다. 이거 지금 만방 수상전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가고요. 단수 치면서 어떻게든 지금 우변에서 이득을 얻어내려고 하는데, 자, 이곳 단수까지 압박 들어가고요. 자, 지금 연결했단 다 잡히니까 이곳 한 칸 뛰는데, 아, 이곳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 후수 잡고 연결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을 하니까, 자, 이제는 이곳 하나 때려내고요. 자, 이곳까지 지켜뒀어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 끝내기가 워낙 강한 기사고 형세 판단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부터는 기민찬 타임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이곳으로 하나 집어두고요. 자, 그리고 입구자로 이 백도로 압박 들어갑니다. 자, 끝내기로 서서히 이득을 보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지켜두니까, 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갑니까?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요. 자, 지금 이렇게 두면 이곳으로 두고, 자, 이곳을 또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후수죠. 백이 이렇게 되면 쫄딱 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건너 붙이는데, 와, 여기서 한번 또 나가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뚫고 들어오는데 뒤로 돌려치고요. 자, 그리고 여길 치받으면서 이제 버텨가는 건데, 자, 기민찬 선수 이곳까지 뻗어둡니다. 자, 지금 여기 수상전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이제 기민찬 선수가 그 수상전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이곳을 때려내면서, 자, 지금 이곳 조이기까지도 완벽하게 지금 확실히 끝내기는 기민찬이네요. 대한민국 최고의 끝내기는 기민찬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을 지켜두면서 이거 어차피 한수 빠른 끝내 수상전 아니냐, 초대형 만방 수상전에서 내가 이겼다, 이러한 이야기인데요. 자, 드디어 이곳을 지켜갑니다. 그러자 오, 지금 이곳을 지켜놓고요. 자, 끝내기로 지금 완전 철저하게 기민찬 선수 이 수상전 자신 있을까 계속 손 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때려냈는데, 와, 지금 이곳이요. 그렇죠. 여기 집을 없애려고 여기를 둔 건데 최선의 끝내기인데, 자, 이곳을 때려내면, 야, 지금 이곳을 연결한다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거 연결하는 순간, 자, 보시다시피 여기가 백돌이 이거 지금 잡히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잡히지는 않나요? 근데, 아, 근데 이게 지금 이쪽 부분을 먼저 두고 가고, 자, 여기를 이렇게 넘어가는 수순이 있기는 하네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는 수순이 있다면, 자, 그러면 지금 기민찬 선수가 여기를 연결하면, 자, 이거 저점에 이곳으로 두고, 자, 지금 여기를 두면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자, 지금 여기가 또다시 어차피 이렇게 두어 가면, 뭐 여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집을 만들면서 이렇게 수상전이 벌어지면 어차피 이게 흑이 백을 잡는 그러한 수상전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과 상관이 없이 어차피 잡았네요. 아, 이건 뭐 끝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건 연결하니까, 자, 이곳을 집어온다고요? 아, 이곳을 젖히는 것도 아니고 이곳을 집어와요. 자, 여기 두면 어차피 수상전에서 지니까 여길 덤비는데, 자, 폭주하기 시작하는 중국해설자 천인홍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 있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또 잡으러 오는데, 자, 지금 이쪽을 두게 되면 이거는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말이 안 돼요. 단수치고 이 돌을 잡으러 오더라도 여기를 먹여치고 잡으면 이 백돌이 다 잡혀요. 어차피 뭐 천인홍 선수 입장에서는 뭐 반집지나 이백집지나 똑같다고 생각하고 이와 같이 지금 폭주를 들어간 건데, 자, 결국엔 이곳을 두어 가니까 천인홍 선수 그래도 중국의 해설자답게 여기서 싹싹하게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저 지금 어차피 이 중앙은 백돌이 다 잡혔죠. 초대형 만방 수상전에서 이 지금 수상전은 거의 뭐 삼백 집에 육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흑백 쌍방 간에 죽는 쪽은 완전히 지는 그러한 지금 초울트라 만방 수상전이었기 때문에, 자, 이 순간 기민찬 선수가 백돌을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우변에 있는 백돌도 잡지 않았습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기민찬 선수. 자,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집 차이가 육십 집 이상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천인홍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아, 이 바둑은 정말 기민찬 선수의 멋진 진짜 삼 단 젖힘이 기가 막힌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연결시키고 뻗어두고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런데 연결하는 것은 지금 이런데 하나 두어가고 받아주었을 때 지금 이렇게 호구치기만 하더라도 백이 쉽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곳을 젖힌 수순이 너무나도 기가 막힌 수순. 자, 이곳 양단수를 쳤는데 자, 연결을 하고요. 때려내니까 지켜두고 자, 이곳으로 치받아 둔 다음에 이와 같이 한 칸을 뛰게 되어서는 여기 백돌이 다 잡혔어요. 자, 결국에는 이제 천인홍 선수가 이곳으로 급소자리 두어 간 다음에 자, 이곳에 붙여서 초대형 수상전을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지만 자, 중요한 건 기민찬 선수의 이 놀라운 수읽기가 더 정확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천인홍 선수 우변을 잡고 어떻게든 좀 비벼보려고 했는데 결국엔 이곳을 압박당하는 순간 집 차이가 기민찬 선수 쪽으로 넘어가게 됐죠. 형세가 넘어가게 되니까 이제는 천인홍 선수도 버틸래야 버틸 수 있는 힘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을 젖혀놓고 자, 요것만 이제 잡으면 이기는 그러한 장면인데도 불구하고 자, 기민찬 선수의 이 완벽한 끝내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모르는 거예요. 이것만 잡아서는 질 수도 있으니까 자, 지금 완벽하게 두어가고 있는데 자, 이거 젖혀서 끝내기 다 해놓고 있죠. 그리고 이곳을 찝어와서 이거 놓고 때리게끔 해놓은 걸 작전을 폈는데 어차피 놓고 때려봤자 지니까 자, 이곳까지 폭주를 해오는데 뒷수를 메워가고요. 자, 이곳을 찝어오니까 오히려 이곳을 두어가면서 자신의 돌을 다 잡히고 마는 그러한 지금 천인홍 선수의 폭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바둑이었는데요. 기민찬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자, 결국에는 기민찬 선수가 끝내기로 바둑을 이겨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내기 하는 척 하다가 상대방의 대마를 다 잡는 그러한 멋진 바둑 아니었습니까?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천인홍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